안녕하세요. Skey 김영진입니다. 테테전 강의 한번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우, 뭐야, 십구 승 일 패는 뭐야? 상대가 좀 잘하시는 분인 것 같네요. 오, 뭐야, 왜 그래 무섭게. 제가 지금 음주를 하고 와가지고 약간 손놀림이 예사롭지, 뭐야, 제가 좀, 뭐야, 말도 안 나오네. 손놀림이 안 좋을 수 있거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기분 좋은 날로 음주를 좀 했기 때문에 음주스타예요, 음주스타. 그래서 이번 경기 애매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맵은 버미어, 저그들의 맵이라 불리죠. 저미어. 그리고 토스들한테 불리는 토미어, 프미어, 저미어. 일단 구서플 가주시고, 뭐하지 빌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일단 맞춤형 플레이 one barrack 더블인데 약간 좀 전, 뭐 목이요? 아니지. 잔진 barrack해서 한번 해볼게요. 잔진 barrack. 다가와 다가와 다가와줘 베이비. 내게 와 내게 와 내게 와 베이비. 전진 barrack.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 잠깐만, 미네랄 빈 게 어딨어? 맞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정찰오면 보이잖아. 아이씨, 열한 시에서 밑으로 내려오면 보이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발 열한 시에서 내려오지 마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십일 barrack 십이 가스 다 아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김영진식 전진 barrack은 제 유튜브에 많이 업로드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람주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이 전진 barrack을 함으로써 이 에스씨비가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미네랄을 채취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를 커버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정찰을 늦게 가주는 게 좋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을 늦게 가는 방법은 무엇이냐? 이 친구로 가는 거죠. 이렇게 하고 서플 하나 지어주고, 전진 barrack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무조건 십육 팩토리를 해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십육 팩토리. 안 그러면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십육 팩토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one marine만 찍을게요. 그냥 다섯 시 아니고. 일단 위치는 저도 모르겠네요. barrack은 열두 시로 보낼게요. 열한 시와 한 시 중간인 열두 시로 보낼게요. 일단은 상대 에스씨 움직임이 어 대각이다. 이렇게 정찰이 늦으면 대각선일 확률이 높아요. 앞마당만 보고 빠지세요. 앞마당만. 앞마당만 이렇게 보고 빠지세요. 빠져도 돼요. 빠지세요. 이러고 대각선이 맞아요. 왜냐면 정찰 타이밍을 저렇게 늦게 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쵸? 투마린 오케이. barrack 더블 했으면 좋았겠다. 배더 팔라다 참았는데 못 올라오게 막기. 그렇죠. 그 심리전이에요. 심리전. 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 마린? 잠깐만. 이러면 어 marine vulture 찌르기일 수도 있고 marine 탱크러쉬일 수도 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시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 marine 삼 marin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이건 바로 machine shop 달고 이, 이 marine은 여섯 시 한번 가보세요. Starport 지을 수 있으니까. 일단 저도 상대방 build 모르기 때문에 barracks와 vulture 출발. 어? 아! 와, 이거 싸 먹까지. 아. 아, 억까지 씨.
부속 건물 완성.
자, vulture로 많이 자르세요. 빠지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뭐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안 죽여? 삼 marine까지 뽑았으면 투스타일 확률은 좀 낮긴 한데 투스타일 배제할 순 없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앞마당이네? 삼 marine 찍고 앞마당? 어, 좀 의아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vulture 하나 살려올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이 왜 이렇게 없냐? 상대 wraith인지 아닌지 좀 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팩. 오케이, wraith는 아니에요. 팩 어디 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고 vulture? 탱크 다음 vulture 찍었거든요? 그럼 저도 vulture 찍을게요. 삼백 vulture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탱크 다음에 vulture를 찍었거든요? 그쵸, 삼백 vulture죠. 이러면. 오케이. 이러면은 그냥 뭐야, 벌탱 가면서 천천히 맞추면 하면 돼요. 이 친구가 좀 머리를 썼네요, 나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vulture보다 mine 좀 찍어주고. 어, nice. Nice. 어, nice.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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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잡았죠? 이러면 삼백 vulture인데도 오히려 저한테 숫자가 딸리겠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빠지세요. 이득 엄청 봤어요. 이러고 가스 올려주고 mine으로 시야를 좀 밝혀놓으세요. 이렇게 언덕 시야. 상대 속업 vulture 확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여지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mine으로 시야를 밝혀놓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상대 볼, 속업 vulture 빼세요. 속업 vulture 빼고 이런 식으로 mine만 딱 깔아서 조이기 안 당하게 하고 탱크 모아주면 돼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탱크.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체력 없는 애들 빠지고 체력 있는 애들 들어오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막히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올벌처죠? 어, armory 있네? 빼세요. 괜찮아요. 이러고 siege mode up 누르세요. 지금은 어, 상대가 vulture 위주로 뽑았기 때문에 약간 수비적인 스테이션 다 보이죠? 수비적인 스테이션을 취하고 어, 멀티를 먹을게요. 빠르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지금 느리기 때문에 가스 보유량은 진짜 많거든요. 천천히 이러고 스캔 달아주고 이 마인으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상대 움직임을 다 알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때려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쌩까기 조심. 이러고 공업 찍어주고 격찰 조금씩 벌려 나가는 거예요. 서플 지어주고. 아, command 보여줬네.
건물 완성. 연구 완료.
자, 이러고 팩토리 네 개까지 딱 늘려주고 상대 이러고 아마 삼 팩 트리플 먹을 확률이 있거든요. 이러고 여기다 command 그냥 데컨 박았을 확률이 있어요 지금. 왜냐면 상대도 어쨌건 따라가야 하기 때문에 막 대놓고 박았을 가능성이 있고, 여기 병력 어느 정도 냅둔 다음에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쌩까기 하려 한다. 이런 것들 안 당하게 barrack 돌아오세요. 아 씨발. 아 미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 말도 안 되는 억까당했네. 이러고 팩토리 다섯 개까지 스캔. 저 vulture 여기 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vulture 잡아주고. 아 씨발. 술 먹고 와가지고 손이 안 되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이러고 팩토리 늘려주면서 공업분열 사십에서 오십 되면 뭐야, starport 올려주고 천천히 일꾼 안 털리는 게 중요해요 지금. 상대는 vulture가 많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일꾼이 안 털려야 돼. vulture 뭐해, 빨리 가봐.
업그레이드 완료.
이런 식으로 마인 깔고 약간 수비. 센터에도 마인이 분명 깔려있을 거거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깔려있네? 일꾼 계속 뽑아주면서 라인 좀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여기 언덕 스캔 한번 해볼게요. 이러고 머신 샵 세 개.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런 팩토리 일단 일곱 개까지 늘려주세요. 상대도 수비적인 스테이션을 취하죠. 계속 시야를 밝히면서. 오,
Supply Depot가
일단 mine siege mode 박아놓으세요. 이거는 일부러 박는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라인 박는 척 하면서 센터로 갈 거예요, 저는.
부족합니다.
그쵸?
부속 건물 완성.
탱크 하나만 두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라인 잡는 척만 하고 센터로 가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러고 facility 하나 지어주고 이렇게 탱크 하나씩 잘려져 있는 거 잡아주고. 상대 라인이 잘 잡네요. 이러면 dropship 모아줘야 돼요. Dropship. Mine 또 밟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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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상대 좀 하네요.
부속 건물 완성.
이러면 저도 사 command 먹으면서 후반 좀 바라볼게요. Dropship 모아줘요 지금. Siege mode. 탱크는 탱크 점사. Mine mine. 그렇지. 공이업 찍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시 한번 빼주고 일꾼 계속 생산해주세요. Two armory 돌려주면 좋겠죠? 이러고 엠베 하나 지어주고. 뭐야, 탱크 세 마리 뭐야. 스캔. 라인 애매하죠? 지금 dropship보다 일단 병력 움직이면서 dropship 모아주기만 하고 지금 약간 움직임으로 승부 보는 거예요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정면 저기 신경 쓸 때 여기 어, 먼저 올라가서 mine 깔고 캐시를 먹었네요. 그쵸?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덕 빨리 가봐. 탱크는 탱크 점사, 탱크 그리고 vulture는 mine 점사. 안돼! 지금 상대가 좀 욕심을 냈죠? 이러면 내가 command. 어어어. 근데 터렛 지어주고 이러면서 turret 좀 지어주면 좋죠? 이러고 two dropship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셋이 경유해서, 어, 언덕, 어 뭐야, 셋이 경유해서 dropship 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언덕만 먹어놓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opship으로 골리앗 찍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opship으로 상대도 지금 약간 견제하려고 하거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turret 막 지어주고 본진 딱 날리면서 뭐 여기 한번 뚫을게요. 여기 뭐야, 랠리 포인트 잘못 찍혔나? 이런 식으로 가주면서 여기 한번 뚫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멀티태스킹, 김영진식 멀티태스킹, 못 따라오는 멀티태스킹. 자, 스캔 dropship 좀 뽑아주고 멀티 쪽에 일꾼 보내주고, 여기 딱 라인 잡으면 게임 끝나죠. 여기 안 봐도 돼요. 이게 속도예요, 속도. 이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걸로 가서 맞고, 상대 멀티 마비. Dropship 못 또 온다고? 바로 삼 탱크 나오는 미라클. 레이스 하나 찍어줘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어, 자, 미안해 미안해. 안돼! 상대 멀티 없어졌죠. 좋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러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들 모아서 라인 좀 밀어내주고 터렛 좀 지어주면 돼요. 이런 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런 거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지금은. 보내줘 보내줘.
부속 건물 완성.
여긴 냅두세요. 이런 식으로 상대도 좀 어느 정도 병력 있기 때문에 오거든요. 이러고 dropship 좀 모아주세요. 괜찮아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언덕만 잡으세요. 언덕만. 탱크는 탱크 점사, 탱크는 탱크 점사. 잡았죠?
아군이
이런 거는 리페어 해주면 돼요. 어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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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하지메 마시대. 에이씨. 이러고 팩토리 늘려주면 돼요. 지금은. 지금 팩토리 늘려야 돼. 팩토리. 어, 스캔 찍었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vulture 하나 던지면서 시즈 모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렇지. 이러면서 리페어 한번 해주고 다섯 시 멀티 먹어주고. 나 dropship 어디 갔냐? 여기 있네. 일단 여기 병력 이대로 냅두고 또 한번 회전할게요. 이거 dropship 좀 모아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어? 병력 이렇게 빼면 안 되는데 당신. 병력 빼면은 얘, 너, 나 이렇게 들어갈게 그러면. 어? 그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 이렇게 빼면은 라인 뺏긴다고. 탱크는 탱크 점사 나눠서 탱, 상대 공일업, 공이업, 이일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이러면서 머신 샵 좀 달아주고 터렛 좀 깔아주고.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멀티 막 먹어주고, 자 이제 dropship
본부 지시 바랍니다.
랑 레이스 가셔야 돼. 지금은 급할 필요 없어요. 지금은 그냥 센터 이런데 막 터렛 막 깔아주세요 그냥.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지금은 이제 dropship 하면서 상대 움직임만 제한시키면 돼요.
부속 건물 완성.
급할 필요 없어요 지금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러면 상대가 꼭 들어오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잠깐만, 이러면 상대가 들어오기 때문에 정면 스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스캔이 없네. 어딘가 들어올 거거든요 상대가. 지금 제 수비 동선이 길어졌기 때문에 어딘가 들어올 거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아니면 여기다. 스캔이 없네. 터렛만 까세요. 터렛만. 어디야, 어디로 올 거야? 빼세요 그냥. dropship 빼세요. 어디로 올 거야? 어디로? 여기야?
부속 건물 완성.
탱크는 탱크 점사, 탱크는 탱크 점사, 탱크는 탱크 점사. 이거 이득 엄청 봤죠? 시즈 모드. 라인만 안 밀리면 돼요. 골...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 이거 좀 아픈데? 이러면서 터렛 막 깔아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비만 하면 돼요. 수비만. 계속 정면 뚫으려 하네요. 탱크는 탱크 점사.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이거는 그냥 여기 언덕에 라인 좀 잡아놓고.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안 밀렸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지금 dropship이 많기 때문에 본진 타격 한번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듣고 있습니다.
이로 dropship 좀 뽑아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술 먹고 와가지고 손이 좀 안 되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지금 여기 일단 스타팅 다 안 됐거든요. 여기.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그래서 터렛 중간중간 잘 지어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대비 일도 안 돼 있죠. 본진 갈게요 그냥 이거는. 자, 정면 스캔. 이 사람은 지금 정면만 뚫으려고 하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막아주면 이긴다는 거예요. 막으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러 나르기까지 준비.
수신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진 텅텅 비었어요.
듣고 있습니다.
이건 미네랄 뒤로, 어 뭐야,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깜짝이야. 야, 마인 좀 때려봐. 마인 왜 밟아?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탱크 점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세시벌 세시 뭐야, 칠러 나르기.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어, 막혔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구석탱이 내려서 멀티 한번 깨주고.
알겠습니다.
제지.
듣고 있습니다.
오케이. 쉽죠? 이러면은 상대는 여기밖에 없고 나는 일, 이, 삼, 사, 오.
목표 위치는
일꾼이 여기 많구나. 여기 많았구나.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보내면 되겠네. 제가 이겼죠. 이 정도는 해야 잭티어라 하죠. 오십일 점 스고이 데스네.